네, 안녕하세요. 희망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그 덕산 시내권에 있는 다가구 주택을 하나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엘리베이터 있고 2017년식 18가구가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다가구 주택인데요. 지금 보시는 건물처럼 요 앞에 이 건물입니다. 앞에 건물이고요. 전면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측면이나 후면 쪽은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전면에서 보기가 전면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건물이 상당히 커 보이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대지 평수가 약 125평이고요. 건평은 약 190평 가까이 되는 큰 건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17년식이기 때문에 아직 그 신축의 느낌을 그대로 받을 수 있는 건물이고, 무엇보다도 여기는 덕산 시내권에 인접하고 있는 건물이다 보니 이제 그 세입자층은 또 이런 인프라를 원하시는 그런 세입자층으로 임대가 다 완료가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오늘 그 방 내부 사진이나 그 영상은 임대가 모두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이제 건축을 하시고 준공을 막 내었을 때 예전 사진을 찍은 영상들이 있어요. 그 사진으로 원룸이라든지 투룸은 대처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후면은 벽돌로 마감이 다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저 가건물은 그 상가 건물인데요. 저기는 이제 세븐일레븐 마트, 세븐일레븐 편의점이 이제 들어있는 이제 가건물 상가입니다. 그리고 주차는 이렇게 14대 정도를 할 수 있는 넉넉한 주차 공간을 가지고 있는 건물입니다. 세대당 0.7대의 이제 허가사항으로 주차를 뽑아 놓았기 때문에 넉넉한 주차를 할 수 있고요. 분리수거와 쓰레기를 버리는 곳이 이제 뒤쪽으로 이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층 이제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는 구조고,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4층 임대를 하시기에도 정말 수월한 건물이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1층에는 CCTV, 주차장에도 CCTV가 8대가 설치되어 있고, 벽면은 타일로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복도입니다. 엘리베이터를 오늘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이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는 이렇게 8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 아직까지는 새 건물이기 때문에 크게 하자가 없는 부분이 가장 또 큰 이제 장점인데요. 건물을 매수하고 나시고 나서더라도 큰 하자는 없기 때문에 향후 한 5년 이상은 손볼 것 없이 그대로 임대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이렇게 복도가 남향으로 이렇게 창이 다 나 있어서 복도 자체가 전혀 깜깜하지 않습니다. 엄청나게 지금 밝은데요. 보신 것처럼 타일 색상도 고급스러운 색상을 띠는 타일로 마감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총 가구수는 18가구로 원룸 12개, 투룸 6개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구조인데, 투룸도 상당히 넓게 잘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임대가 정말 빠르게 진행이 다 되었던 건물이고, 현재도 공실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인수 즉시 바로 수익을 받아갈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옥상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도 역시 빠르고 간단하게 촬영을 할 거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들만 골라서 이제 다 보고 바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혁신도시와의 거리도 상당히 가깝게 지금 위치를 하고 있고요. 차량 2, 3분 정도면 충분히 혁신도시에 이동을 할 수 있고, 혁신도시 인프라까지도 모두 이용을 할 수 있는 덕산 시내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앞쪽으로는 덕산 읍사무소는 도보로 한 2, 3분 정도로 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주변의 마트라든지 병원, 그리고 산업단지와도 차량 5분 거리로 이동할 수 있는 인프라가 갖춰진 이제 다가구 주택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생활 시설이 필요하시거나 이런 시내권에 살고 싶은 분들에게는 가장 이제 좋은 이제 위치가 될 수가 있는 건물입니다. 옥상 방수 역시 깔끔하게 다 마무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옥상은 또 특별하게 설명을 드릴 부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옥상 옥탑에도 전부 벽돌로 마감을 다 일반 드라이비트라든지 다른 스타코 이런 제품을 사용하지 않은 순수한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방 내부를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아쉽기는 한데, 방 내부는 이제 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원룸과 투룸 모두 영상을 한 번에 같이 올려드릴 겁니다. 예전에 신축을 했을 때 제가 사진을 찍었던 거기 때문에 거의 현장 실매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제 매물 여기서 대충 소개를 시켜드리고 마무리를 할 텐데요. <clears throat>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건축연도가 2017년입니다. 2017년식 건물이고, 여기는 이제 주거지역입니다. 주거지역이고 건평은 180평 정도가 나오고 대지평수는 125평 정도가 나오는 건물입니다.
그리고 전 세대는 임대가 다 완료되어 있고, 중요한 것은 당연히 매매 금액인데요. 매매 금액 11억 5천에 지금 현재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매 금액을 살짝 낮춘 금액이기도 하고요. 투자 금액이 약 3억 3,600 정도로 수익률은 15% 가까이 나오는 건물이기 때문에 시내권의 원룸을 이제 다가구 주택을 찾으시는 우리 투자자님들이 계시면 이 매물 역시 한번 눈여겨 보셨다가 문의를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산업단지 가깝고 혁신도시 가깝고 시내권 내에 있는 원룸 건물이기 때문에 향후 임대를 진행하시는데 정말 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보고, 공실 자체도 크게 많이 생기는 지역의 건물은 아닙니다. 공실이 발생한다고 해도 그때그때 회전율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빠르게 임대를 마칠 수 있는 건물이라 생각하시고, 지금 투자를 이제 찾으시는 분들 이 건물 한번 보시고 문의 주시면 저희가 또 주말에도 항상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내부를 보실 수 있게 미리 전화 주시면 모든 방을 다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건물의 원룸과 투룸 영상은 예전에 찍어 두었던 영상으로 대처를 해 드렸고요. 지금 한 번 더 투자 분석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셨던 매물의 이제 대지 평수가 125평이고요. 125평에 건평은 184평입니다. 건평이 184평이고 지금 가구수가 총 18가구로 형성이 되어 있고, 원룸 12가구, 투룸 6가구 이렇게 총 18가구로 형성이 되어 있고 현재는 공실이 없습니다. 전 세대 임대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인수를 하시는 즉시 수익을 바로 받아갈 수 있는 그런 다가구 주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고요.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이기 때문에 주거를 할 수 있는 인프라가 충분히 다 형성이 되어 있는 시내권 원룸 건물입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보시면 현재 들어있는 그 실임대차 100% 실임대 내역입니다. 이렇게 크게 벗어나는 것은 전혀 없을 거고요. 거의 100%가 맞는 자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총 임대 보증금이 3억 5,400만 원으로 지금 책정이 되어 있고요. 투룸이라든지 이렇게 투룸 2개, 투룸 3개, 원룸 2개 정도를 전세로 돌려놓았네요. 그리고 예상 매매 금액이 이제 11억 5천이고요. 순수 이제 매수를 하셔서 순수 가져가실 수 있는 이제 월 순수익이 이제 337만 원으로 이제 책정이 되어 있고, 투자금은 약 3억 초반대입니다.
이자를 뺀 금액이 337만 원이며 매월 나가는 이제 고정 관리 비용은 한 40에서 50만 원 정도로 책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리 비용을 다 제외하고도 280만 원 이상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다가구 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융자는 4억 6천 지금 받은 상태고요. 4억 6천만 원 전액 승계가 가능한 걸로 다 확인을 마친 건물입니다. 수익률은 12% 정도 나오는데 여기서 약간의 이제 그 내고 금액을 생각하시면 약간 조금 더 높은 수익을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으며 투자 금액은 약 3억 초반대에서 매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크게 투자 금액을 조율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부 임대 내역이 다 차 있는 임대가 지금 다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매 금액에서 약간의 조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희망부동산과 같이 이제 주택관리가 팀이 또 따로 있습니다. 희망주택관리 팀이 따로 있는데 저희는 항상 자체 주택관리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세입자들의 입퇴실, 공실 발생 시, 그리고 민원, 그리고 하자보수 정도에 관해서는 그때그때 즉각 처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건물을 매수를 하시고 나서도 크게 이제 손볼 곳이라든지 신경 쓸 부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장거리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별 걱정 없이 임대사업을 할 수 있는 좋은 건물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만큼 관리를 하는 시스템 자체를 최적화해서 정말 임대사업을 할 수 있게 뒤에서 항상 서포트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매수를 하시더라도 수익을 매달 매달 잘 받아가시는 정도, 그 외에는 임대라든지 청소라든지 관리 부분에서는 저희 관리팀에서 알아서 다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공실은 언제든지 이제 발생을 할 수 있는데요. 공실이 나가는 순간부터 공실이긴 하지만 세입자가 빠지면 그만큼 빠른 시간 내에 회전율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최소한의 기간에 빠르게 임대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임대 걱정에 대해서는 리스크가 없을 것 같고요. 월세 미납 관리 그런 부분도 저희 관리팀에서 징수까지도 저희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일이 많이 없을 겁니다. 건물을 매수하고 나셔도 크게 신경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임대 사업을 하시는 데는 좋은 투자 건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제 매물 소개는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또 빠르게 제가 진행을 했는데요. 내일 매물 또 나름 또 저렴하게 나온 매물을 제가 어제 받은 매물이 하나 있습니다. 이 매물은 또 영상을 촬영을 하지 않으려고 했었는데 그냥 오시는 분들에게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했었는데 요 매물을 한번 내일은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구독하시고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약간 좀 저렴하게 나오는 매물도 제가 되도록이면 이제 영상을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하게 나오거나 좀 저렴하고 좀 괜찮은 매물들은 웬만하면 제가 영상을 잘 올리지는 않습니다. 그냥 오시는 분들에게 하나하나 그냥 소개를 시켜드리고 주변에 뭐 건물 시세라든지 그런 분위기 때문에 제가 급매물 같은 경우는 거의 잘 올리진 않는데, 내일은 급매물은 아닌데 그 금액 대비 좀 괜찮은 매물이 하나 또 나왔기 때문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보호 차원에서 제가 꼭꼭 숨기는 매물들이긴 하지만 내일은 영상을 촬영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고, 오늘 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문의는 언제든지 환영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